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하체 운동 중에 가장 중요한 운동, 어쩌면 모든 운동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운동, 스쿼트입니다. 스쿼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운동을 처음 배우시거나 잘 스쿼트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많이 찾아보시면서 해결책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엉덩이를 뒤로 많이 밀어라, 무릎을 앞으로 나오게 하면 안 된다, 이런저런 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오늘 정확하게 해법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발목과 요추입니다. 요추는 허리라고 불리는 부분이에요. 요추는 골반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발목 가동성을 확인을 해볼 건데요. 생각보다 발목 가동성이 좋지 않아서 스쿼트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대로 편하게 쭈그려 앉아 보세요. 저처럼 앉았을 때 편한 자세가 나오시면 가동성이 괜찮으신 거고요. 쭈그려 앉았을 때 뒤꿈치가 올라온다거나 균형을 못 잡고 휘청휘청 되시는 분들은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발목 가동성이 기본적으로 좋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자, 이런 분들은 초간단 해결책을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역도화를 사세요. 자, 두 번째, 난 돈을 쓰기 싫다. 이 플레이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원판 있죠? 바닥에 놔주시고 뒤꿈치를 플레이트 위로 올려주시, 올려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스쿼트를 하게 되면 전에 했던 스쿼트와는 다르게 스무스한 동작이 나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서 발목 가동성에 대한 운동이라든지 스트레칭을 같이 동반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점차 점차 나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요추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추가 일자로 돼 있거나 정상적인 C자가 아닌 반대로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추도 정상적인 범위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꼬리뼈를 위로 당긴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골반을 움직여 주세요. 저처럼 골반이 돌아가면서 허리에 뻣뻣함이 느껴지셔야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엉덩이만 뒤로 밀고 있죠. 자, 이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에게 해결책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짐볼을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 짐볼에 앉아주시면 기본적으로 상체가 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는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손은 허리에 놔주시고 짐볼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허리가 구부러지는 게 느껴지실 거고요. 다시 짐볼을 뒤로 밀어주시면 골반이 돌아가면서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 동작이 중요하고요. 스쿼트 하시기 전에 열두 번씩 삼 세트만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 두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스쿼트가 완성이 될 겁니다. 두 가지 체크 많이 해보시고요. 잘 안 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